이번 주 선린서재는 솔직하고 따뜻한 작가 레이첼 헬드 에반스가 죽기 직전 어린 두 자녀를 위해 쓴 동화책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를 함께 나누겠습니다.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? 그건 아주 큰 질문이야. 시간이 시작될 때부터 세상의 모든 곳에 모든 사람이 궁금해했던 아주 큰 질문이란다. 그 누구도 하나님의 전부를 본 적은 없어. 우리가 그분을 완전히 보기에는 하나님은 너무 크시거든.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는 알 수 있단다. 하나님은 강 같으셔. 마르지 않고 흐르는 생명의 강물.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너는 나무처럼 튼튼하게 자랄 거야. 하나님은 별과 같단다. 영원히 계시고 환하게 빛나시지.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더라도 너는 언제나 그분을 바라볼 수 있고 너를 향해 윙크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될 거야. 하나님은 용감하고 참 좋으신 목자야. 자기 양들을 너무너무 사랑해서 늘 지키시고 돌보시고 하나하나의 이름을 알고 부르신단다. 하나님은 정원사 같아. 끈기 있게 기다리시고 기르시거든. 심으시고 물 주시고 가꾸시고 거름을 주시지. 땅 위에 나는 모든 좋은 것들이 햇빛을 머금고 자랄 때까지 말이야. 하나님은 바람 같아. 정열과 신비로 가득 찬 바람. 여기 계시고 또 신비롭게도 저 너머에 계시지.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셔서 세상을 두루 휘감고 휘파람을 불면서 산줄기를 넘나드시지. 나무 사이를 바스락거리며 스쳐가시고 산들바람 부는 날엔 내 뺨을 어루만지신단다. 하나님은 엄마 같아. 강하고 또 안전하시지. 내가 원할 때면 넌 언제나 그분의 무릎에 올라가 앉을 수 있어. 그러면 엄마처럼 하나님은 네가 잠들 때까지 널 안아주실 거야. 하나님은 아빠 같기도 하지. 다정하고 안전하시단다. 하나님은 아빠처럼 어깨에 너를 태워 하늘을 나는 새처럼 저 큰 세상을 보게 해주실 거야. 하나님은 세 명의 무용수처럼 우아하고 또 섬세하신단다. 세 분은 같은 음악에 맞춰 전혀 다른 몸짓으로 움직이시면서 우아하고도 리듬감 넘치는 무대를 내 삶에 선보여 주실 거야.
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둘씩 알아갈 때 우리는 알게 될 거야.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용서하신다는 것을, 하나님은 더디 화내시고 하나님은 서둘러 기뻐하신다는 것을, 하나님은 네가 진리를 말할 때 기뻐하시고 세상이 공정하지 못할 때 슬퍼하신다는 것을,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, 하나님은 신뢰할 수 있는 분, 하나님은 네가 혼자일 때 너의 친구란다. 하나님은 기대하시고 하나님은 기다려주시지.